우리 남편의 유일한 특기는 양말 아무데나 벗어놓기입니다. 오늘도 퇴근하고 소파에 앉자마자 양말을 휙 벗어 던지네요. 제가 빨래 바구니를 가리키며 눈치를 줘봤자 남편은 못 본 척 티비만 봅니다. 결혼 이십 년, 이제는 정말로 지쳤습니다. 그래서 저는 다음 날 남편의 양말들에게 새로운 임무를 주기로 했습니다. 바로 집안의 오브제가 되는 것이죠. 남편이 벗어놓은 양말들을 줍지 않고 오히려 집안 곳곳에 예술작품처럼 전시하기 시작했습니다. 티비 위, 화분 위, 심지어 남편 칫솔 옆에도 살포시 올려놨죠. 퇴근한 남편이 리모컨을 찾으려 티비 위를 보다가 자기 양말과 눈이 마주쳤습니다. 화장실에 들어가서는 칫솔 옆에 놓인 양말을 보고 기겁하더군요.
여보, 이게 뭐야?
라며 소리치길래 저는 부엌에서 태연하게 대답했습니다. 응? 당신이 벗어놓은 거 아니야? 씻고 나온 남편이 냉장고 문을 열었을 땐 남편이 샤워한 뒤 항상 마시던 시원한 맥주 캔 위에 양말 한 짝이 곱게 올려져 있었죠. 결정타는 그날 밤이었습니다. 남편이 잠자리에 들려고 이불을 걷었을 때 발견한 건 베개 위에 나란히 놓인 남편의 냄새나는 양말 두 짝이었죠. 남편이 경악하며 소리치길래 저는 세상 평온한 목소리로 말해줬습니다. 당신 물건은 당신이 제일 잘 아는 곳에 둬야지. 당신이 제일 좋아하는 베개 위가 딱이네. 결과는 어땠을까요? 다음 날 저녁 남편이 드디어 스스로 양말을 벗어 빨래 바구니에 넣더군요. 그 모습을 보니 제 속이 다 시원했습니다. 역시 양말은 죄가 없어요. 주인이 문제일 뿐이죠.